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열혈강사입니다. 너무 오랜만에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다들 코로나 조심하시기 바라며 오늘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예외입니다. 먼저 예시를 통해 예외에 대한 개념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곰돌이와 펭순이가 내일 아침 열 시에 영화를 보기로 약속합니다. 영화 제목은 열혈강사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곰돌이는 성격이 꼼꼼해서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나는 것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미리 예매를 하려고 알아보니 온라인 예매는 삼 일 전까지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곰돌이는 걱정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내일 영화관에 갔는데 영화가 매진이라면 펭순이와 같이 영화를 볼 수 없게 되기 때문입니다. 물론 예매를 한다고 해도 문제는 있습니다. 잠이 너무 많은 펭순이가 약속 시간을 못 지키면 예매를 한다 해도 영화를 볼 수가 없게 되죠. 물론 아직까지는 만약의 경우이기 때문에 반드시 문제가 발생한다고 볼 수 없습니다. 하지만 꼼꼼한 곰돌이는 펭순이와의 행복한 데이트를 위해 만약을 고려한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플랜 A는 아무런 문제가 생기지 않았을 경우에 대한 계획입니다. 영화도 예매하고 펭순이도 늦지 않은 경우를 말합니다. 플랜 B는 어떠한 문제가 생겨 플랜 A를 진행할 수 없는 경우를 위한 계획입니다. 플랜 A를 진행하다가 문제가 발생하면 즉시 플랜 A는 중지되고 해당하는 경우에 플랜 B로 변경하여 진행합니다. 플랜 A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 상황들을 프로그래밍에서는 예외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황을 고려한 프로그래밍을 할 수 있도록 예외 처리 구문을 지원합니다. 보이는 화면의 구문은 자바 언어 형식의 예외 처리 구문입니다. try 블록은 플랜 A를 작성하는 영역입니다. try 블록에서 실행하는 코드에서 예외 상황이 발생하지 않는다면 해당 블록의 코드만 실행됩니다. 만약 try 블록 실행 중 예외가 발생한다면 try 블록의 실행은 중지되고 catch 블록이 실행됩니다. 예외 발생 시 해당 예외를 처리할 수 있는 catch 블록으로 이동합니다. 따라서 발생할 수 있는 예외에 대한 catch 블록이 존재해야 합니다. 만약 catch 블록을 준비하지 않았다면 예외 발생 시 프로그램은 강제 실행 중지됩니다. 간단한 실제 프로그래밍 코드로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코드는 회비 계산을 위한 n분의 일 계산기 프로그램의 코드입니다. 사용자에게 금액과 인원수를 입력받아 일 인당 금액과 자투리 금액을 계산하여 출력하도록 구현되어 있습니다. 예외가 발생하지 않는다면 일 인당 금액과 자투리 금액이 정상 출력될 것이며 이를 플랜 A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프로그램은 예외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금액에 정수가 아닌 다른 형태를 입력하면 예외가 발생합니다.
인원수에 영을 입력해도 예외가 발생합니다. Java에서는 정수끼리의 나눗셈에서 분모가 영인 것을 허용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상황별로 메시지를 보면 같은 종류의 예외가 아니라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발생하는 예외들을 처리하기 위해서는 두 개의 catch 블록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도록 기존의 코드에 try catch 구문을 추가합니다. try 블록에는 실행을 원하는 코드를, catch 블록에는 예외 발생 시 실행할 코드를 작성합니다. 예외가 발생하지 않는다면 try 블록의 코드만 실행되고 catch 블록은 실행되지 않습니다. 잘못된 입력을 한다면 try 블록의 실행이 중지되고 해당 예외의 catch 블록으로 강제 이동됩니다. 인원수에 영을 입력한 경우도 예외가 발생하므로 해당 catch 블록으로 강제 이동됩니다. catch 블록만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catch 블록에는 method처럼 한 개의 매개 변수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예외 처리 블록이므로 예외 객체에 대한 참조 변수만 선언이 가능합니다. 이 매개 변수의 형태를 보고 발생한 예외에 맞는 블록으로 이동이 가능하게 됩니다. 선언한 예외 객체를 이용해 예외에 대한 다른 처리를 할 수도 있습니다. 표시된 코드는 예외에 대한 추적 결과를 콘솔 화면에 출력하는 명령입니다. 이로써 기본적인 예외 처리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남아있는 문제가 있습니다. 발생하는 모든 예외를 일일이 확인하는 것은 너무 어렵고 catch 블록이 많을수록 코드는 조잡해지죠. 따라서 예외를 통합하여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Java에서는 서로 다른 형태를 통합하려면 공통된 상속 구조에 포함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에 대한 영상 주소를 하단 설명란에 첨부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두 예외들의 상속 관계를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페이스를 제외한 클래스 상속만 파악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피아이 문서에 표시된 상속 관계를 도식화하면 화면과 같습니다. 공통된 부모 클래스를 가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공통된 클래스를 합쳐서 표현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Object는 예외와 관련이 없으므로 제외하면 세 개의 클래스가 남게 됩니다. 따라서 다음 세 가지 중 하나의 catch 블록으로 두 종류의 예외를 통합 처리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살펴본 catch 블록으로 통합 예외 처리를 한다고 가정하면 코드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세 가지 catch 블록 중 어느 것을 사용하는 것이 좋을까요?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선택 시 고려할 내용이 있습니다. Throwable은 예외뿐 아니라 에러도 처리할 수 있습니다. 에러는 실행 중 발생하는 것이 아닌 실행 준비 과정에서 발생하는 문제입니다. 남의 코드를 대신 실행하거나 특정 형식으로 변환하여 실행하는 상황이 아니라면 처리할 필요가 없습니다. 따라서 Throwable로 예외를 통합 처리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또한 Java에는 여러 종류의 예외 클래스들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모든 예외들은 Exception 클래스를 상속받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통합 처리가 목표라면 다양한 예외들을 묶어서 처리해야 하므로 Exception 클래스가 적합합니다. 예외를 통합 처리할 경우 개별적인 구분은 어려우므로 전반적인 예외와 관련된 처리를 수행해야 합니다. 예외 로그 기록, 사용자 알림, 수행 중인 작업의 취소 처리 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예외 처리 구문에서 정리가 필요한 도구를 사용할 경우 자원 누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입출력에서 이와 같은 경우가 많이 발생하며 현재 코드에서는 스캐너가 해당됩니다. 예외가 발생하면 try 블록에 작성한 close 코드가 실행되지 않아 메모리를 지속적으로 점유하게 됩니다. 일부러 close하지 않을 수는 있어도 지금처럼 경우에 따라 다른 것은 올바르지 않습니다. 예외 발생 여부와 관계없이 반드시 close를 실행하고 싶다면 구문을 변경해야 합니다. 스캐너 생성 구문을 외부에 만들고 finally 영역을 생성한 뒤 close 코드를 이동합니다. Finally 블록은 정상 실행과 예외 발생 모든 경우 마지막에 실행되는 최종 구문입니다. 반드시 작성해야 하는 마무리 코드가 있다면 선택적으로 finally 블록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바 일 점 팔 버전부터는 자동 close를 수행해주는 try with 구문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Try 옆에 close를 수행해야 하는 자원을 생성합니다. 이와 같이 생성한 도구는 구문 종료 시 자동으로 close 됩니다. AutoCloseable 인터페이스를 상속받은 클래스만 자동으로 close를 지원합니다. 예외가 다 처리된 줄 알고 테스트를 하다가 또 다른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금액과 인원수를 음수로 입력해도 프로그램이 정상 실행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프로그래밍 언어와 사람의 시각 차이 때문에 발생하는 예외 상황입니다. 프로그래밍 언어는 자료형을 토대로 가능 여부를 따지기 때문에 음수 입력이 문제가 없다고 판단합니다. 하지만 사람은 자료형뿐만 아니라 금액이라는 형태까지 고려하므로 문제 상황이라고 판단하죠. 이것은 관점의 차이일 뿐이므로 어느 한쪽이 잘못 생각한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개발자의 입장에서 불가능한 값인 음수를 강제 예외 처리하도록 구현해야 합니다. 기존 코드에 음수일 경우 추가 작업을 수행할 수 있도록 조건을 추가합니다. Catch 블록으로 강제 이동시키는 작업은 throw 키워드로 구현할 수 있습니다. 완성된 코드는 다음과 같습니다. Catch 블록에서는 예외에 대한 정보를 필요로 하므로 예외 클래스의 객체를 생성하여 throw합니다. 이렇게 생성한 객체는 catch 블록으로 전달되고 해당 영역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외에 따라 다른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다면 생성 시 메시지 정보를 문자열로 전달합니다. 이 경우 예외 객체의 메시지 추출 명령을 통해 전달된 문자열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나만의 예외 클래스를 만들고 싶다면 Exception 클래스를 상속받도록 구현하면 됩니다. 별다른 처리를 하지 않아도 상속을 통해 자격을 획득하여 예외 처리가 가능해집니다. 또한 Exception 클래스를 상속받았기 때문에 통합 예외 처리 블록으로 처리가 가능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예외 처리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영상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거나 좋은 주제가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